지금 들어간 사람들은 그렇게 재미를 보지 못하겠지만 저처럼 초기에 저렴할 때 매수를 해가지고 갖고 있으면 요 분담금이 되게 착한 분양가가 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손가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아파트가 될 빌라를 투자를 하면서 이 빌라를 언제 매도하는 게 진짜 잘 파는 건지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사실 저도 지금까지 빌라를 매도해 본 적이 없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와이프가 갖고 있던 오피스텔을 매도를 해서 소정의 시세 차익을 얻은 경험은 있지만 2019년도부터 투자를 하면서 계속 보유만 하고 있었거든요. 월세를 받아가면서. 그러면서 아파트가 될 때까지 보유를 하고 월세를 받겠다라는 전략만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처음 투자한 충훈부 반지하 빌라에서 언제 매도하면 좋겠다라는 힌트를 주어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아, 이 정도로 금액을 잡아서 매도를 해도 아쉬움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충훈부 일원 정비계획 결정 및 정비구역 지정 변경안 해가지고 주민공람 공고가 떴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이제 정비구역이 지정이 될 때 정비사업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계획을 다 잡습니다. 구역은 어떻게 하고 막 이런 것들. 근데 그게 사업 중간에 변경이 된 겁니다. 그래서 다시 변경안을 확정을 짓고자 이렇게 주민공람을 하는 거예요. 충훈부 원래는 재개발 사업이었는데 공공재개발 사업으로 정비사업도 변경을 하고 그리고 기타 것들을 다 변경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최초로 추정 분담금 산출이라고 해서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저도 여기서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30평형이 7억 5,800만 원에 조합원들에게 분양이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7억 5,800만 원이 분담금이 아니고 여기에서 기존에 갖고 있는 종전자산 권리가액을 빼고 최종적으로 추정 분담금을 산출해 내게 돼요. 거기에 대한 계산된 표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면 7억 5,800만 원이 추정 분양가가 된 거고, 거기에서 종전자산이 2억 6,100만 원 정도라고 잡고, 그러면은 30평형을 분양을 받을 때 5억 정도의 분담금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5억 정도. 그래서 지금 들어간 사람들은 그렇게 재미를 보지 못하겠지만 저처럼 초기에 저렴할 때 매수를 해가지고 갖고 있으면 요 분담금이 되게 착한 분양가가 되는 거죠. 저는 1억 500만 원에 매수를 했으니까 안양 광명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를 30평형을 6억에 매수를 하는 셈이 되는 거죠. 이해를 돕기 위해서 호갱노노에서 시세를 한번 확인해 보면서 이야기를 더 끌어가 볼게요. 여기 보시는 게 광명역이 있고요. 여기 밑에 안양시 만안구 끝자락이거든요. 여기가 충훈부예요. 이렇게 구역이 묶여 있습니다. 여기가 현재 3800세대로 재개발하려고 계획 중에 있거든요. 보시면 30평형 기준으로 시세를 보면 12억 정도, 11억. 그리고 여기는 5억 정도 되니까, 그리고 요 밑에 쪽에도 11억, 입지가 거의 비슷하죠. 11억 정도의 분양을 하고 있어요. 신축이. 그래도 여기보다는 대단지고, 그리고 초중고등학교도 다 있거든요, 여기.
초중고등학교 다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한 그래요, 11억이라고 합시다, 보수적으로. 그러면 저는 5억 분담금에 지금 매수가 1억까지 해서 6억 정도의 분양을 받는 거죠. 그래서 한 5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올릴 수 있겠다라는 거고, 그게 아파트가 됐을 때 가정에서 수익을 측정하는 거고, 그럼 나는 관리 처분 되기 전에 언제 얼마에 파는 게 적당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한 4억 정도 되면 팔면 어떨까 싶은 거죠. 왜냐, 새로 매수하는 사람이 한 9억 정도에서 나중에 2억 정도 시세 차익을 얻게끔 해주면 그러면 좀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냥 막연한 생각이에요. 그리고 32년도에 입주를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 정도면 시세가 더 올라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여기 광명역 쪽에 30평형 최고가 14억 정도, 한 15억은 그때 찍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 혼자 해봅니다. 물론 뭐 정책이나 유동성이나 이런 것들이 고려가 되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4억 정도에 팔면 그래, 아쉬움 없이 파는 거네 라는 생각. 그리고 저는 사실 여기가 되게 괜찮아요. 고속도로도 타기 좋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입주할 시점에는 입주를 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물건을 보유하다 보면 이렇게 추정 분담금 산출 금액이 나오거든요. 물론 내가 뭐 계산을 해서 해볼 수도 있지만 조합에서 이렇게 계산해 준 걸 바탕으로 해서 매도가를 이렇게 산정해 볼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사실 이거보다도 그냥 갖고 가는 게 정답입니다. 정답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심플해요. 입지 좋은 곳에 매물을 싸게 사서 오랫동안 보유한다. 그게 단순하고 가장 쉽게 성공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끝으로 보여드리면 여기 3897세대로 지금 목표를 하고 있고, 구역도 이렇게 지정이 돼 있고, 변경이 된 게 살짝 도로가 빠지고 조금 조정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43층까지 지으려고 이제 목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멋진 아파트 단지가 탄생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